당신은 언제부터 남의 인생을 보기 시작했습니까? 누군가의 집이 더 크다는 것을 의식하고, 누군가의 차가 더 좋다는 것을 알아차리고, 누군가의 자녀가 더 성공했다는 말에 괜히 마음이 무거워진 적이 있지 않습니까? 아무 생각 없이 살다가도 남의 이야기를 듣는 순간 갑자기 내 삶이 초라하게 느껴지곤 했습니다. 이상한 일입니다. 어제까지만 해도 나는 충분히 괜찮았는데 오늘 누군가와 비교하는 순간 모든 게 부족해 보입니다. 그런데 더 이상한 건 우리가 언제 비교를 시작했는지 스스로도 잘 모른다는 겁니다. 처음엔 그냥 궁금했던 것 같습니다. 남들은 어떻게 사나, 남들은 무엇을 가지고 있나. 그저 관심이었을 뿐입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그 궁금증이 비교가 되었고, 비교는 자연스럽게 열등감이 되었습니다. 남보다 뒤처질까봐 두려웠습니다. 어렸을 때부터 그랬습니다. 학교에선 성적이 비교되었고, 어른이 되어서는 직장이 비교되었고, 나이가 들어서는 자녀가 비교되었습니다. 그렇게 평생을 누군가와 나란히 서서 살았습니다. 앞서면 안심하고 뒤처지면 불안했습니다. 비교는 생존의 문제처럼 느껴졌습니다. 뒤처지면 안 된다는 생각, 남들만큼은 해야 한다는 생각, 최소한 평균은 되어야 한다는 생각. 그것이 우리 세대가 배운 삶의 방식이었습니다. 그래서 비교는 나쁜 것이 아니라 당연한 것이었습니다. 오히려 비교하지 않으면 게으른 사람처럼 보였습니다. 그리고 비교는 이상하게도 안심을 주었습니다. 남보다 조금이라도 나은 것이 있으면 그날은 마음이 편했습니다. 내가 남보다 먼저 집을 샀다거나, 내 자녀가 남의 자녀보다 좋은 학교에 갔다거나, 내 월급이 동기보다 조금 더 높다거나, 그런 작은 우위가 위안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 위안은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조금 앞서면 안심이 되는 줄 알았는데 막상 앞서고 나니 더 앞선 사람이 보였습니다. 그래서 또 비교했고, 또 부족함을 느꼈고, 또 불안했습니다. 비교는 끝이 없었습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비교를 멈추지 못합니다. 왜일까요? 왜 우리는 알면서도 계속 남의 인생을 들여다보는 걸까요? 왜 비교가 나를 불행하게 만든다는 걸 알면서도 그 습관을 버리지 못하는 걸까요? 쇼펜하우어는 말했습니다. 비교하는 순간 인생은 망가진다. 이 말은 과장이 아닙니다.
비관도 아닙니다. 그저 인간 삶의 구조를 꿰뚫어 본 통찰입니다. 우리가 비교를 멈추지 못하는 이유는 단순합니다. 비교가 우리에게 기준을 주기 때문입니다. 내가 잘하고 있는지 못하고 있는지 비교하지 않으면 알 수가 없습니다. 남들이 뭘 가지고 있는지 보지 않으면 내가 가진 것이 충분한지 부족한지 판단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비교는 늘 의식하지 못한 사이에 시작됩니다. 누가 시키지도 않았는데 저절로 남의 삶과 내 삶을 견줍니다. SNS를 보면서, 동창 소식을 들으면서, 이웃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자동으로 비교가 작동합니다. 그리고 그 순간 내 삶은 조금씩 망가지기 시작합니다. 이제 천천히 그 구조를 들여다보겠습니다. 비교가 왜 우리를 불행하게 만드는지, 그리고 쇼펜하우어가 본 인간 욕망의 본질은 무엇이었는지를요. 쇼펜하우어는 인간의 욕망을 깊이 들여다본 철학자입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인간은 끝없이 원하는 존재라고. 무언가를 얻으면 만족할 줄 알았는데 막상 얻고 나면 또 다른 것을 원하게 된다고. 그래서 인간은 평생 만족하지 못하고 늘 무언가에 목말라 한다고 말입니다. 그리고 그 욕망의 중심에 비교가 있습니다. 우리가 무언가를 원하는 이유는 단순히 그것이 필요해서가 아닙니다. 남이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남이 가진 것을 보면 나도 가지고 싶어지고 남이 이룬 것을 보면 나도 이루고 싶어집니다. 비교가 욕망을 만들어냅니다. 그런데 문제는 비교는 절대 만족을 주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당신이 어떤 것을 얻었을 때 그것이 당신을 정말 만족시킨 적이 있었습니까? 처음엔 기뻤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그 기쁨은 얼마나 오래 갔습니까? 며칠? 몇 주? 아니면 그보다 더 짧았습니까? 곧 익숙해졌고 당연해졌고 결국 또 부족해졌습니다. 왜냐하면 비교의 대상은 끝이 없기 때문입니다. 내가 어떤 것을 가졌다 해도 항상 더 많이 가진 사람이 있습니다. 내가 어떤 것을 이뤘다 해도 항상 더 높이 오른 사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비교 속에서 우리는 절대 만족할 수 없습니다. 쇼펜하우어는 이것을 명확히 봤습니다.
인간은 자기 삶 자체를 보는 것이 아니라 남과의 관계 속에서 자기 삶을 평가한다고. 그래서 객관적으로는 충분히 가지고 있어도 남보다 적다고 느끼면 불행해진다고. 반대로 아무것도 없어도 남보다 나으면 행복해한다고 말입니다. 이것이 바로 비교의 본질입니다. 비교는 우리에게 진짜 행복을 주지 못합니다. 다만 일시적인 우월감이나 열등감을 줄 뿐입니다. 그리고 그 감정은 금방 사라지고 또 다른 비교를 부릅니다. 그렇게 우리는 끝없는 비교의 굴레에 갇히게 됩니다. 더 심각한 것은 비교가 자존감을 잠식한다는 점입니다. 비교를 하면 할수록 내 안의 기준은 사라지고 남의 기준만 남습니다. 내가 원하는 것이 아니라 남들이 원하는 것을 원하게 됩니다. 내가 좋아하는 것이 아니라 남들이 좋아하는 것을 좋아하게 됩니다. 그렇게 비교는 나를 지웁니다. 내가 누구인지, 무엇을 좋아하는지, 어떻게 살고 싶은지. 그런 것들은 중요하지 않게 됩니다. 중요한 것은 남보다 앞서는가, 남보다 뒤처지는가. 오직 그것뿐입니다. 쇼펜하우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람들은 자신이 가진 것에서 행복을 찾는 게 아니라 남과의 비교에서 행복을 찾으려 한다. 하지만 비교로 얻은 행복은 진짜 행복이 아니다. 그것은 잠시 동안의 위안일 뿐이다. 그 말이 맞습니다. 우리는 비교를 통해 안심을 얻으려 하지만 실제로는 불안만 키웁니다. 남보다 나을 때는 불안하지 않지만 언젠가 뒤처질까 봐 두렵습니다. 남보다 못할 때는 열등감에 시달리고 언젠가 따라잡을 수 있을까 초조합니다. 결국 비교는 평생을 불안과 초조 속에 살게 만듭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비교를 멈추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비교 말고는 내 삶을 평가할 기준이 없다고 믿기 때문입니다. 비교하지 않으면 내가 잘하고 있는지 알 수 없고, 비교하지 않으면 내가 어디쯤 와 있는지 확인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정말 그럴까요? 정말로 비교만이 유일한 기준일까요? 쇼펜하우어는 이렇게도 말했습니다. 진짜 지혜로운 사람은 남과 자신을 비교하지 않는다. 자기 안에서 기준을 찾고 자기 안에서 만족을 찾는다. 그 말이 쉽지 않다는 걸 우리는 압니다.
평생을 비교하며 살아온 사람에게 갑자기 비교를 멈추라는 것은 어려운 일입니다. 하지만 적어도 비교가 우리에게 무엇을 하고 있는지는 알아야 합니다. 비교는 우리를 채워주지 않습니다. 오히려 우리를 비웁니다. 그리고 그 빈자리를 불안과 열등감으로 채웁니다. 비교는 조용히 시작되지만 결과는 결코 조용하지 않습니다. 처음엔 그저 남들은 어떻게 사나 하는 가벼운 궁금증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궁금증은 어느새 열등감이 되고, 열등감은 분노가 되고, 분노는 결국 체념으로 이어집니다. 이것이 비교가 인생을 망가뜨리는 과정입니다. 먼저 열등감이 자리 잡습니다. 남과 나를 비교하는 순간 늘 부족한 것만 보이기 시작합니다. 내가 가진 것은 중요하지 않고 내가 없는 것만 눈에 들어옵니다. 남의 집은 더 넓어 보이고 남의 차는 더 좋아 보이고 남의 자녀는 더 잘난 것처럼 느껴집니다. 그렇게 이미 가진 것은 사라지고 없는 것만 남습니다. 아침에 눈을 떠도 잠자리에 들 때도 늘 무언가 부족하다는 생각이 머릿속을 맴돕니다. 충분히 잘 살고 있는데도 마음 한구석이 계속 허전합니다. 왜냐하면 비교는 감사를 허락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열등감은 분노로 변합니다. 왜 나만 이런가? 왜 남들은 다 잘 사는데 나만 이 모양인가? 세상이 불공평하다는 생각, 운이 없다는 생각, 누군가 내 몫을 빼앗아갔다는 생각. 그런 감정들이 쌓입니다. 분노는 때로 남에게 향하고 때로 나에게 향합니다. 남을 향할 때는 시기와 질투가 됩니다. 잘 사는 사람을 보면 괜히 불편하고 성공한 사람 이야기를 들으면 기분이 나쁩니다. 축하해주고 싶은데도 마음 한쪽에서는 씁쓸함이 올라옵니다. 나를 향할 때는 자책이 됩니다. 왜 나는 이것밖에 안 되나? 왜 나는 이렇게 부족한가? 스스로를 끊임없이 채찍질합니다. 그런데 그 채찍질이 나를 발전시키는 게 아니라 나를 더 무너뜨립니다. 그리고 결국 체념이 찾아옵니다. 비교하고 열등감을 느끼고 분노하고 자책하는 일이 반복되면 어느 순간 지쳐버립니다. 더 이상 노력해봤자 소용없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차피 남을 따라잡을 수도 없고, 어차피 나는 이 정도밖에 안 되니까 그냥 이렇게 사는 수밖에 없다는 체념. 그 체념 속에서 나만의 기준은 완전히 사라집니다. 내가 무엇을 원하는지, 내가 무엇을 좋아하는지, 내가 어떻게 살고 싶은지, 그런 것들을 생각할 여유조차 없습니다. 그저 남들만큼만 살아내는 것이 목표가 되고 남들보다 뒤처지지 않는 것이 전부가 됩니다. 비교 속에서 나만의 속도도 사라집니다. 누군가는 빨리 달리고 누군가는 천천히 걷습니다. 그런데 비교를 하는 순간 나는 내 속도를 잃어버립니다. 남들이 뛰면 나도 뛰어야 할 것 같고 남들이 앞서가면 나도 서둘러야 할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남의 속도에 맞춰 살면 결국 지쳐 쓰러집니다. 천천히 가도 괜찮은 길을 억지로 뛰어가느라 숨이 차고 쉬어도 되는 곳에서도 쉬지 못하고 달리느라 무릎이 망가집니다. 그리고 어느 순간 왜 이렇게 달리고 있는지조차 잊어버립니다. 이것이 비교가 인생을 망가뜨리는 방식입니다. 비교는 우리에게서 감사를 빼앗고 만족을 빼앗고 기준을 빼앗고 속도를 빼앗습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 불안과 열등감과 분노와 체념을 채워넣습니다. 그런데 무엇보다 가장 무서운 것은 이 모든 과정이 너무나 자연스럽게 일어난다는 점입니다. 우리는 비교가 나를 망가뜨리고 있다는 것을 잘 모릅니다. 그저 삶이 왜 이렇게 힘든지, 왜 이렇게 불행한지만 느낄 뿐입니다. 비교가 원인이라는 것을 깨닫지 못합니다. 지금 한 번쯤 돌아봐야 할 것 같습니다. 내가 지금 느끼는 불행이 정말 내 삶이 부족해서일까요? 아니면 남과 비교하는 습관이 만들어낸 환상일까요? 내가 정말 원하는 것을 못 가져서 불행한 걸까요? 아니면 남이 가진 것을 내가 못 가져서 불행한 걸까요? 그 차이를 구분할 수 있다면 이제 조금 다른 길을 걸을 수 있습니다. 쇼펜하우어는 비교의 위험성을 경고했지만 동시에 다른 삶의 방식도 제시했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진짜 지혜로운 삶은 남과의 비교에서 벗어나 자기 안에서 기준을 찾는 것이라고. 남이 뭘 가졌는지가 아니라 내가 무엇을 원하는지를 아는 것이라고. 남보다 앞서는 것이 아니라 나답게 사는 것이라고 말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비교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요? 먼저 비교 대신 자기 기준을 세워야 합니다. 남들이 좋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정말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물어봐야 합니다. 남들이 가는 길이 아니라 내가 가고 싶은 길이 어디인지 찾아야 합니다. 남들의 속도가 아니라 내가 편안하게 갈 수 있는 속도가 어느 정도인지 알아야 합니다. 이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평생을 남의 기준으로 살아온 사람에게 갑자기 자기 기준을 찾으라는 것은 막막한 일입니다. 무엇이 진짜 내 것인지, 무엇이 남에게 배운 것인지 구분하기조차 어렵습니다. 하지만 천천히 시작할 수 있습니다. 오늘 하루 남과 비교하지 않고 내 삶을 바라보는 연습을 해보는 겁니다. 남이 뭘 가졌는지 신경 쓰지 말고 내가 지금 가진 것을 한번 세어보는 겁니다. 남이 어디까지 갔는지 확인하지 말고 내가 어디까지 왔는지 돌아보는 겁니다. 그렇게 조금씩 시선을 돌립니다. 남의 인생에서 내 인생으로, 남의 기준에서 내 기준으로, 남의 속도에서 내 속도로. 그 시선이 바뀌는 순간 비로소 내 인생이 다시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알게 됩니다. 내가 부족한 게 아니었다는 것을요. 남과 비교했을 때는 늘 부족했지만 나 자신과 비교했을 때는 충분히 잘해왔습니다. 어제의 나보다 오늘의 내가 조금 나아졌다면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남보다 뒤처졌어도 내 인생에서는 한 걸음 앞으로 나아간 것입니다. 비교를 내려놓는다고 해서 뒤처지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비로소 제자리를 찾는 것입니다. 남의 인생을 좇느라 잃어버렸던 나를 되찾는 것입니다. 남들의 눈에는 뒤처진 것처럼 보일지 몰라도 나에게는 처음으로 제대로 된 방향을 찾은 순간일 수 있습니다. 쇼펜하우어가 말한 지혜로운 삶이란 이런 것이었습니다. 남의 시선을 의식하지 않고 남의 평가에 흔들리지 않고 남의 인생과 비교하지 않고 오직 자기 안의 목소리를 듣는 삶. 그렇게 사는 것이 쉽지는 않지만 적어도 그 방향을 알고 있는 것만으로도 삶은 조금 가벼워집니다. 물론 완전히 비교를 끊는 것은 불가능할지도 모릅니다. 우리는 사회 속에서 살고 관계 속에서 살고 늘 누군가와 함께 살아갑니다. 그 과정에서 비교는 자연스럽게 일어납니다.
그것을 완전히 없앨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적어도 비교에 지배당하지 않을 수는 있습니다. 비교가 일어났을 때 그것이 나를 흔들지 못하게 할 수 있습니다. 누군가 나보다 잘 살아도 괜찮다고, 누군가 나보다 많이 가져도 상관없다고, 그것이 내 삶의 가치를 떨어뜨리지 않는다고 스스로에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비교를 내려놓을 때 비로소 다시 시작됩니다. 내 인생이 다시 내 것이 되고, 내 시간이 다시 내 것이 되고, 내 마음이 다시 내 것이 됩니다. 남의 인생을 살느라 잊고 있던 나를 다시 찾게 됩니다. 쇼펜하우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행복은 가진 것에 많고 적음에 달려있지 않다. 자기 삶에 만족할 줄 아는 태도에 달려있다. 그 말이 맞습니다. 비교를 멈추는 순간 이미 가진 것들이 다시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동안 당연하게 여겼던 것들이 사실은 감사할 일이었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이제 조용히 물어봐야 할 것 같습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은 누구의 인생을 살고 있습니까?